안녕하세요. 저 갔어요. 시장 갔어요.
안녕하세요. 누구신가요?
이게 우리야.
알겠습니다. 대수야 너 어이자.
안녕하세요. 지금 같은 시간은 아니, 같은 시간이라도 농도는 뭐 씨발 다르기 때문에 지금 오모레 농도로 어디 어느 시장에 가고 있죠?
저희 어디 시장 가고 있죠?
저희 신정시장 갈 것 같아요.
신정시장에 가고 있고요. 운전자는
안녕하세요.
뚱코.
<laughs> 코쟁이라고요.
아, 코쟁이. 네 이름 뭐야?
저요? 저 닉네임 뭐 할까요?
네 닉네임 골 아니었나요?
골.
골?
준이 할게. 쭌.
아, 쭌, 쭈니, 쭈니.
쭌.
쭈니.
여기 쭈니가 있고요.
쭈니에요.
뚱코 있고요.
안녕하세요. 똥코. <laughs>
<laughs> 저는 하투하 이안입니다.
이한. 나죠. 정준하요.
안정준하요.
아. 아.
여러분, 저 왔어요. 신전시장 왔어요.
은근히.
아니, 나 동건이 실제로 봤거든.
아, 지금 냄새가 미쳤어요. 저 한 전경 보여드려야지.
일짝이긴 한데.
귤이 왜 비싸? 삼만 원?
어, 딸기스 요즘 그 딸기스 제철이네.
딸기? 그 말투 또 쓰는 거야?
어. 그럼 우리 뭘 사러 왔어? <laughs> 나 분식집 가가지고 칼국수나 때릴까?
끝났네.
메, 메인 스트리트 뭐.
Flex합니다. 아, 머리 간지러.
네, 저희 복권 사러 가는데 한 명이나 당첨되면 엠빵하기.
아, 그래. 아, 그건, 그건 확실하게 해야 돼.
일 등이 얼마야?
십삼억?
십삼억?
십사억?
안 하지, 엠빵.
일억도 안 줄 거야,
나는 일 등 되잖아? 그날, 그날 이제 인스타 다 탈. 아, 졸업고시 칠 때 너 떨림.
어? 있다. 이 있다 있다 있다. 이 있다. 이, 지금 팀 이름 또 이? 또 있어.
어.
두 개째 당첨.
그럼 얼마야?
일단은 천 원에.
또 이, 야, 야, 어? 야, 이거 천 원짜리인데. 와.
네, 얘기했잖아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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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말대로 세개 당첨이야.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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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만 원? 어.
야, 해보자.
야, 비싸, 너 사라. 비싸. 아, 이거 맞아, 이거 맞아. 두 개 같은 거야, 두 개 같은 거. 응. 야, 야, 만 오천 원.
이게 뭔데? 이거 뭔데? 이거 빼고서 바꾸자.
그니까.
뭔데?
와.
또 이제 연금 복권 열 장 중에 다섯 장 준성이한테 팔았고요.
만약에 준성이가 당첨이 됐을 때 서운해하지 않을 건가요?
네. 아, 저 고소할 생각이고요. 씨씨티비 보고 뺏어갔다고 주장할 겁니다.
<laughs>
너 지금 바꿀 기회 줄게. 바꿀래 말래?
아니, 안 돼. 내 집 비번호.
로 고텍스 그냥 한 세 벌 사줄게.
진짜로?
어, 아스테릭스 사줄 거고. 아크타릭스로 사줄게 내가. 아크스타렉스 아크스타렉스 내가 사줄게.
또 시장 한번 와야겠네.
너요.
음악이 흐르면 난 당신을 생각해요.